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가정사 희망으로 세우라. 오늘 말씀같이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성경을 보셔도 좋고 오늘 여기 금주의 강단란을 보셔도 좋습니다. 한번 저처럼 이렇게 접어보실까요? 접어보시고 한번 흔들어 보실래요? 네. 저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장 1절입니다. 1절. 자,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자, 1절 한번 보니까 한번 따라해볼게요. 이후에. 이후에라는 말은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에 연속해서 일어난 걸 암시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15장이니까 전에 일어난 사건은 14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 신약입니까? 구약입니까? 출애굽기입니까? 창세기입니까? 어디쯤 가고 있는지는 아셔야죠. 자, 창세기 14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세 가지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아브라함에게는 조카 롯이 있었습니다. 롯을 데리고 왔는데 창세기 13장에서 조카 롯을 떠나보냅니다. 삼촌 아브라함을 떠난 조카 롯은 소돔 땅에 정착을 하죠. 그런데 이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이 소돔 땅 주변에 요즘 말로 말하면 국제적인 정세가 복잡해져 가지고 연합군 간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소돔 땅의 연합군이 북쪽의 연합군에 의해서 졌어요. 전쟁에서 진 겁니다. 그래서 북쪽의 그 연합군이 소돔 왕을 중심으로 한 남쪽 지역의 연합군들을 물리치고 재산도 뺏어가고 귀중한 거 다 뺏어가고 쓸만한 사람 다 뺏어가는데 아브라함의 조카 롯까지 잡아갔습니다. 그 소식을 아브라함이 듣게 됐어요. 아브라함이 그냥 모른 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늘 기르고 먹이고 훈련시킨 종들 318명을, 몇 명을요?
318명을 이 발음이 조금 이래요. 이게 318명을 데리고 득달같이 달려가가지고 그냥 죽기를 각오하고 그 쳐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물리치고 조카 롯을 데리고 옵니다. 구출해 온 거예요. 구출해서 돌아오는데 조카 롯만 데리고 온 게 아니라 가서 또 이겼으니까 또 전리품까지 같이 가지고 돌아오는 겁니다. 돌아오다가 그 전쟁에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11조를 바칩니다. 소돔왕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브라함한테 그 거둔 전리품 당신이 뺏은 거 다 가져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대쪽 같은 사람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는 다른 사람의 재산을 먹었다고 말 듣고 싶지 않다. 그냥 점잖게 치부했다고, 내가 다른 사람의 재산을 가지고 내가 재물을 모았다, 이런 말 듣고 싶지 않다. 그리고는요 그 전리품을 손을 탈탈 털듯이 안 가져옵니다. 그리고 자기하고 같이 도운 사람들에게만 전리품의 일부를 나눠줘요. 조카 롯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전리품에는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청렴하고 깨끗합니까? 멜기세덱에게는 10분의 1, 11조를 바쳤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그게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자, 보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문, 심방을 받게 된 거죠. 환상 중에 받게 됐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환상을 본 이 때가 낮일까 밤일까? 그걸 알려면은 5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5절. 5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하늘을 보아라.
저 하늘에 떠있는 뭇별, 별 다 셀 수 있니? 내가 너의 후손을 저만큼 많게 해주마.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하늘에 떠있는 뭐를 보도록 해요? 그럼 별은 낮에 봐요, 밤에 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방문하시고 말씀하시고 환상을 통해서 접촉하신 때는 낮이에요, 밤이에요? 밤이에요. 아브라함을 건지고 멜기세덱에게 11조 바치고 그 다음에 소돔 왕에게는 청렴을 드러낸 그 사건 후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보세요. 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름을 부르시면서 하나님은요 매우 유머러스하신 분이시고요, 따뜻한 분이고, 하나님은요 굉장히 아주 감성이 풍성한 우리 아버지세요. 먼저 이름을 딱 불러요. 아브라함아. 저는 절대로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이렇게 안 하셨을 거라고 나 확신해. 아니, 갑자기 밤에 그렇게 하면 놀라지 않겠어요? 아마 정말 따뜻한 음성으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뭐 하지 말라고요? 그러면 이게 거꾸로 지금 아브라함이 뭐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낮에요, 밤에요? 그러면 낮에 아니라 밤에 두려워하면서 잠 자지 못하지 않았겠어요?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을 두려움 속에서 보내고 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이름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있잖아. 내가 너의 방패야. 내가 너의 큰 상급이라고. 내가 있는데 뭘 두려워하니? 뭐가 그렇게 무서워? 아니, 이 일 후, 그럼 그 이 일 전 창세기 14장에서 아브라함은 영웅 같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대단했어요. 그런데 영웅 같은 그 황금 장군 장수의 믿음을 드러낸 14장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에게는 엄청난 영적 침체가 찾아왔던 거죠.
밤에 잠을 자지 못합니다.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도대체 아브라함이 뭘 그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을까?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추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이게 두려웠어요. 조카 롯을 연합군 가서 때려 부시고 건져온 거거든요. 갑자기 쳐들어가서 건져온 건데 그 조카 롯을 누군가 그렇게 와서 구출해 가리라고는 이쪽 사람들은요 꿈에도 생각 못하고 지금 승리에 들떠 있다고요. 그 전쟁의 규모에 비하면 318명은 군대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특공대 조직해서 그냥 후려 때려가지고 뺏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제정신 차리고 전열을 재정비해서 보복하고 복수하려고 돌아온다면 어떻게 할까? 아마도 이것이 아브라함에게는 큰 두려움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방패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막아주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멘. 한번도 또 이 아브라함이 두려워했던 거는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은요, 가진 게 없어, 가진 게 지금. 왜요? 청렴했거든요. 믿음을 지키고 자기 나름 말하면 양심을 지키고 그 리더의 품위를 지키고, 그러니까 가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가진 게 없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요, 그 다음에 말씀, 아브라함의 반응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반응 2절 한번 보실래요? 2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제 반응을 한 거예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고 내가 너의 지키기 큰 상급이다. 전리품 챙기지 않고 그 소돔 왕에게 내가 청렴을 보였는데도 너 지금 별로 가진 거 없지. 내가 그렇게 보여준 청렴에 대한 보상이 쉽게 오지 않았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너 지금 그 사람들이 되치기 할까봐 지금 겁나지. 그런데 내가 너의 전리품이야. 그리고 내가 너를 막아주는 방패야. 근데 이거에 아브라함은 설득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뾰루퉁하고 좀 이렇게 퉁명스럽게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 여호와여, 뭘 제게 주시려고요? 기가 막힌 말을 그 다음에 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있다는 얘기를 합니까? 없다는 얘기를 합니까? 없다 이거예요. 없다. 근데 여기 지금 왜 자식만 없겠습니까? 다른 것도 없죠. 사실 아브라함은 가진 게 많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집에서 기른 종이 몇 명 데리고 갔다고요? 그러면 쓸만한 장정이 318명이었으면요, 좀 다른 사람까지 다 합치면 적어도 아브라함의 가솔은 좋게 1000명은 넘었을 것입니다. 있어요. 아브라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자기가 보여준 그 청렴함에 대한 자기의 기대만큼 온 상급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없다 이거예요. 없다. 없다고. 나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본문에 3절하고 4절은 제가 뺐는데요. 3절에는 아브라함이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안 주셔가지고 없습니다. 내가 받고 싶은 사람이에요. 나 지금 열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제 주머니가 두둑해졌으면 좋겠고 제 삶에 기름기가 흘렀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이 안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없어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게 이제 영적 침체에 빠진 아주 두려움의 증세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아브라함을 이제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집 안에서 밤에 잠을 못 자고 두려움에 잠겨서 이 사람들이 언제 쳐들어올까? 나한테는 가진 게 없구나. 그리고 나는 자식도 없어. 내가 들고 나가서 싸우려면 종들과 싸워야 돼. 적어도 자식이 있다면 그 자식은 나의 아주 훌륭한 참모가 되고 내 분신처럼 나의 방패가 되어줄 텐데, 뭐 이런 복잡한 생각, 안 해도 되는 생각, 해서는 별 영양가치가 없는 생각, 온갖 복잡한 생각에 사로잡혀 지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십니다. 하늘을 봐. 저 무별을 세어봐라. 셀 수 있냐? 못 세지? 너의 후손을 내가 그렇게 많게 해줄 거야.
근데 기가 막힌 건요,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어요. 저는 아브라함의 위대함은 여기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브라함 그걸 믿었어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6절 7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보니까요, 이 아브라함이 그걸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가지고 내가 누군지 아냐? 그래, 바로 너희를 갈대아인 우르에서 내가 건져왔고, 그리고 이 땅을 주려고 내가 너희를 건져서 온 여호와다, 여호와다, 나야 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두려움을 몰랐던 사람이 아니고 두려움을 통해서 믿음을 배우고 잠 못 이루는 밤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를 배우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큰 상급을 주시는 분이심을 그 캄캄한 밤에 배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조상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사명은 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은 간수에게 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것은 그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에게도 해당되는 말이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 가족을 전도해야 돼요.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야 돼요. 믿음의 가문을 일구어야 돼요. 그것의 또 다른 표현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이 아버지, 지금 하나님 아버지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 하나님 아버지, 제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돼서 가정을 일으키고 가족을 일으킨다는 의미가 첫째 뭐라고 그랬어요? 축복하는 거라고. 축복으로 세우는 거라고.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 자녀들을, 가족을 축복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때리는 거 아니에요. 위협하는 거 아니에요. 협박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때리고 싶어 때리겠습니까? 협박하고 싶어서 협박하겠습니까?
다 잘 되라고 그러는 거죠. 근데 잘 되라고 얘기를 해도 절대 겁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기꺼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늦잠을 자고 제 시간에 안 일어나고 그래도 깨워주지 않으면 밥도 안 먹고 밥도 못 먹고 학교에 지각하고 성적은 개뿔이고 뭐 이런 아이들에게 성적이 그냥 화려하면 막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야 이렇게 하고 성적이 뚝 떨어지면 아주 쳐다보지도 않고 냉랭하게 그러다가 또 성적 잘 맞아오면 시험이 쉬웠나 보다 뭐 그렇게 얘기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자녀들을 두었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나의 기쁨이다. 얘가 지금 일찍 일어난다고 늦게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늦게 일어나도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표정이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여러분. 너는 나의 자랑이야. 염려하지 마라. 너는 늦게 일어나서 학교도 늦게 가고 밥도 제대로 안 먹고 공부도 잘 안 하고 얼마나 힘드니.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잘해도 내 아들, 못해도 내 아들. 나는 내가 성적이 좋아도 내 아들, 안 좋아도 내 아들. 절대 변함없이 내 옆에 있을 것이야. 나는 너의 영원한 후원자야. 내가 아무리 캄캄한 밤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내가 기억해. 내 옆에는 아빠가 있어. 여러분, 이 사람이 축복하는 아버지입니다. 자녀들이 어떤 조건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내가 네 방패야. 그리고 내가 너의 큰 상급이잖아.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그거예요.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자녀든 가족이든 배우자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고 그렇게 되면 더불어 좋지만은 그게 없더라도 배우자를 축복하다 가고 그게 없더라도 자녀들을 축복하다 가고. 여러분 아멘을 안 하시는데 그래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속이 터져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과 제가 마음속에 다 이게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고 깨달아져 가지고 진짜 뭐 성적을 이렇게 아주 안 맞아 왔는데도 그냥 뭐 이렇게 기쁘고 뭐 이래가지고 축복하고 그거 그렇게 안 돼요. 속에선 끓어요. 속에서 뚜껑이 열리기 직전이고 막 그래요. 그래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은, 따라합시다. 믿음의 가정은 축복으로 세운다. 아멘. 얼마 전에 제가 제 막내 녀석 그 영어 시험 문제지를 봤지 않습니까? 내가 그 사진 찍어가지고 와야 되는데, 보니까 점수가 15점이요. 어떤 건 5점짜리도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동그라미 친 거는 몇 개가 안 되고 전부 짝짝짝 한 거예요. 제 아내가 이제 와서 여보, 여보, 이걸 좀 봐요. 응? 당신이 얘를 좀 가르쳐줘야지. 당신이 영어 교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인데 얘가 이게 뭐냐고. 제가 보니까 뚜껑이 열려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목사 아닙니까? 목사. 그래서 제 아내도 여보, 다 과정이야. 이러지 말. 제 속에 너무 열렸어요. 근데 저까지 힘을 보태면은 제 아내한테 걔가 좀 아주 굉장히 당할 것 같아요. 저래도 좀 응원을 해야 되잖아요. 너는 내 아들이다 그래야 되잖아요. 그거 쉽지 않아요. 부글부글해. 근데 이제 다 한 주간이 지나고 토요일 날, 금요일 날 이제 막내 녀석이 왔습니다. 제 아내가 얘기했어요. 야, 너 시험 문제가 그게 뭐냐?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옆에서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얘는 그게 뭔지 몰라요. 왜 그러냐고. 너 다 틀리고 5점, 15점이 뭐냐? 그러니까 왜? 그게 잘못한 거야? 그 엄마가 너무너무 황당하잖아요? 막 얘기를 해보니까 이 아이가, 아, 엄마, 나도 깜짝 놀랐어. 그 학교에서는 엄마 틀린 거를 동그라미 치고 맞은 거를 이렇게 그어. 그리고 맞은 점수를 쓰는 게 아니고 틀린 점수, 못 맞은 점수를 그렇게 쓰는 거야. 참나, 그 학교는 5점이면 95점인 거예요. 이야, 제가 참기를 잘했지. 15점이면 85점인 거예요. 이게 제가 뭐 좀 자랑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야, 그 한 주간이요, 저하고 제 아내에게는 굉장히 시험이 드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야, 그래도 폭발 안 하길 잘했다. 진짜 막 끓어요.
아, 이런 거로구나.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요, 축복하고 사랑하다가 가는 거예요. 그 아이들을 통해서 영광을 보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일이지만은 영광이 없더라도 우리는 축복의 씨를 심고 사랑의 씨를 심고 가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부모를 떠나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축복으로 세우라. 떠남으로 세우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 부모로부터 받은 영향력을 다 떠나야 돼요. 출세해라, 돈 많이 벌어라. 여러분, 요즘 일어나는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그냥 큰 기업 가지고 큰 돈 버는 거 여러분 좀 욕심이 나십니까? 무슨 얘기인지 또 모르시죠? 지금 신문을 안 보시고 뉴스를 안 보셔서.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떠났더라도 실패하고 실수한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전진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축복으로 세우고 떠남으로 세우고 전진으로 세우라. 마지막 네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져라. 여러분, 인생은요 수학 공식처럼 쫙쫙쫙쫙 있지 않습니다. 신앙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축복하려고 우리가 무진 노력을 하고 떠나려고 영적인 투쟁을 하고 전진하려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가고 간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에게 그 엄청난 장수와 같은 믿음의 혁혁한 놀라운 성품을 드러낸 창세기 14장이 지나고 나면 이해할 수 없는 영적 침체의 밤이 와요. 그때 필요한 것은 희망입니다. 지금이라도 희망이 있다. 이렇게 희망을 가지면 여러분 두려움이 이겨집니다. 그리고 희망을 가지면 보입니다. 금주의 강단 내용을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여기 내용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게 보이는 땅을 주마 말씀하신 성경 귀절이 나옵니다. 보이는 것을 우리는 받습니다. 희망을 가져야 제대로 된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아브라함 자신에게 있지 않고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똑같아요. 우리는 여전히 또 넘어질 거예요. 넘어지고 싶지 않은데 또 넘어질 거예요.
타협하고 싶지 않은데 또 타협할 거예요. 실수하고 싶은데 또 실수할 거예요. 실패하고 싶지 않은데 또 실패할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잠 못 이루는 밤을 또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일이 없고 캄캄하고 이번은 넘어갈 수가 없겠구나. 이번은 끝이로구나. 그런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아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상급이야. 너 배신당했지? 너 진짜 힘들지? 너 지금 잠 못 자고 있잖아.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지? 보인 헌신에 대한 보상이 쉽게 주어지지 않지? 너를 통해서 그렇게 후손이 일어나리라고 하는 약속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지? 두려워하지 마. 그 사람들이 두렵지? 무서워하지 마. 딸아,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상급이야. 내가 너의 아버지야. 내가 너를 죄와 악에서 구원하고 건져낸 너의 하나님 아버지다. 오늘 이 음성 듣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가정을 일으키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점에서 쉬 비판하고 정죄하고 이런 교회가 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그저 좀 받아주고 축복해주고 감싸주는 교회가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